남자예요?
남자야, 남자.
어.
왜? 여자였으면 좋겠어?
저 아니요, 아니요. <laughs> 자, 매니저의 선물을 샀습니다. 오늘은 제가 회사를 갑니다. 가서 여권도 받고 이제 제 담당 부커가 생일이었어가지고 생일 선물도 사서 어 지금 들고 가고 있는데요. 저의 선배이자 멘토인 형님이 어제 중국에 왔습니다. 이제 용하 형이랑 같이 이제 회사에 가서 이제 회사 사람들이랑 인사를 하고 통역 겸 매니저 역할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아름다운 상하이입니다. 오늘 상해 온도가 삼십팔 도에 체감 온도는 사십팔 도입니다. 이제 지하철을 타고 걸어서 가고 있습니다. 용하 형인가? 도대체 어디에 계시는 겁니까? 와, 진짜 너무 덥다. 땀이 쭉쭉 나요. 쭉쭉 나. 용하 형이 택시를 불렀는데 택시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모르는 사람이랑 같이 합승해서 타고 오는 거랑 그냥 타고 오는 거. 모르는 사람이랑 같이 타고 오는 거는 가격이 쌉니다. 용하 형이 중국어를 잘 몰라서 지금 같이 모르는 사람이랑 타고 오고 있다고 하네요. <laughs> 아, 형님 누구랑 오붓하게 타고 오신 거예요?
아, 나 진짜 중국 온 거 좀 후회할 뻔했네. 아, 왜 이렇게 힘들어?
<laughs> 아, 형 카메라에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아, 멀미나. 아, 힘들어 지금.
<laughs> 우리 형님이랑 사 년 만에 같이 이제 회사를 같이 가네요.
와우.
진짜 오랜만이다.
와, 그러네.
에?
오랜만이네.
에?
반겨주려나?
아, 반겨주죠. 제가 한번 가서 분위기를 한번 확 잡아보겠습니다. 이제 우리 용하 형님은 저의 약간 멘토이자 스승이었던 형님입니다. 사 년, 오 년 전에 우리 형님이 중국에서 제일 잘 나갔어요. 또 형님은 회사 가면 이제 스냅이랑 이런 거 다시 찍어야 되니까.
중국에 와 있는 동생이 있어.
네.
디제잉 하는 애인데.
어, 남자예요?
남자야, 남자.
어.
왜? 여자였으면 좋겠어?
저 아니요, 아니요. <laughs> 여기, 여기에요, 형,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와, 오늘 뭐야?
오늘 뭐 캐스팅 있나 본데?
그러게요. 오, 사람 짱 많아. 好久不见，一会儿呀。
Hello.
Grace, hello hello.
Hello. Hello. 와, hello 이거.
와, hello hello hello.
어?
유리 있네요, 유리.
어, hello, hello, hello. 오랜만.
<laughs>
Hello.
来路上见了。
路上捡的。
啊，生日快乐。
你给我买的包啊？
没有， <laughs> 什么包？
你说
<laughs> 想多了你。
是我的生日礼物吗？
对，送你了。开心吗？等下要拍스냅了。
유리도 연락하는데. 아, 근데 회사가 진짜 많이 커졌다.
好久不见。
가지고 이제
一点变化都没有。你们两个都是，
형, 형 똑같대요.
똑같.
嗯
아, 진짜로?
네, 네.
嗯，一样帅，一
아니, 살 많이 쪘어. 아,
아,
样帅。
두피.
你一直在韩国做模特吗？
네. 형 한국에서 계속 모델 일 했었죠.
응.
응.
哦，nice nice，皮肤状态很好，皮肤 状态很好。
어, 형 피부도 너무 좋다는데.
아,
<laughs> 这次待多久啊？这次
형 얼마나 있냐고요?
신기해.
三个月. 어.
加油工作，多赚点钱，好吗？
对。
你们两个人都是一起加油，<laughs> 多赚点钱，是是是，对。
对，多多多多推一点。<laughs>
然后 E C 史上最帅的男团们都回来了。 <laughs>
아, <laughs> 그 이씨에서 제일 잘생긴 남자들 다 이제 왔다고.
아, 나는
<laughs>
所有的资料全部都会在大家退一波的，再会 push 一下。
아, 형 새로운 자료들 지금 다 업데이트하고 이제 스냅도 업데이트하고 이제 캐스팅 같은 거 다 가면 좋을 것 같다고.
응, 응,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캐스팅이랑 이런 거 다 가서.
OK，
같이 다니자.
예. 이,
有有加了新的纹身吗？
형 새로 추가한 거 있어요? 뭐, 문신?
没有没 有，OK，一样的是吧？
예, 이야?
好的好的好的，欢迎回来。
<laughs> 아.
아, thank you.
OK OK OK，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이따 그레이스 보고 제가 사진 찍어달라고 그랬어요. 형이랑 저.
어, 좋아.
여기서 찍어달라고 할까요? 지금? 딱 여기?
너도 찍을 거야? 온 김에?
아니요, 전 안 찍어도 돼요.
안 찍어도 돼?
예. 자, 이제 스냅을 찍으러 갑니다. 정면이랑 사십오 도랑 등이요.
포즈 no, no pose?
네, 일단 no pose. 그 카메라 봐달래요. 어, 잘 나왔다. 형 이름, 그 다음에 키랑 한 바퀴 돌면 돼요. 됐습니다.
저 너무 사진이 별로라서 한 번만 더 찍어달라고 해.
네, 可以重拍一下可以吗？
어.
先拍一张给他看一下。 형 한번 봐봐요.
어.
이게 훨씬 더 날렵하게 나와요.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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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잘 나온 거 있나 봐, 지금.
네. 자, 이제 실내에서 찍었으니까 이제 밖에서도 자연광으로 찍어야 됩니다.
누가 전화가 오는데?
너무 더운데요? 한번 오고 갔다가 와서 要做介绍吗? 아, 走到就不用说话. 오케이. 찍고 돌아갔다가 찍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된대요.
可以，这个也挺好。
室外很好看。
对，室外的是可以。
多用室外的视频吧。好。嗯。
有什么档期上的问题都可以直接找我。
那现在主管是你？
이겼어요.
对，对，我
아, 이제 형 메인 부커예요.
아, 예, 오케이, 오케이.
네. 有微信吗？
有，我有他微
아, 요?
有有。
信之前加过。
어.
그래서 무슨 일 있을 때 카르멘한테 다 얘기하면 된대요.
어. 어, 어.
那个等那个照片出来都给他发一下，视频也都发一下。
好的，好的，好的，OK，没问题。
형 또 뭐 물어보고 싶은 거
当然没有。
아니, 없어.
있어요?
어.
好，那应该没了。
好，行，OK。
好，好，谢谢。
然后都见。
看一下档期，스케줄 한번 볼게요, 형.
来，我不知道，我不知道。
什么档期？这什么几周？两周吗？
我觉得你的拍摄价格要稍微降一点，
嗯，你觉得呢？
因为我怕上海的拍摄会觉得太高了。
너무 못 나왔네.
是吗？
因为你外你外地的话。
我也觉得，因为什么通告全是。 아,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지금 불러.
어때요? 오랜만에 회사 간 느낌이?
정신 없어. 네.
정신 없어요?
모델을 적어야 될까 봐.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저희는 이제 회사를 갔다가 이제 커피를 마시러 가야죠. 커피 마시러 let's go!
끝!